하라, 하라. 이 설교를 들었던 그 운동장에 서 있던 그 어린 아이들이 대한민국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민족을 살리기 시작합니다. 위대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그 운동장에서 나왔고, 살아있는 한 분, 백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김영석 장로님, 그분이 그 운동장에서 이 얘기를 같이 들었던 사람이에요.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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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그 말 한마디에 그들은 뭘 해야 될지 모르지만 그 여러분 조지세는 맥퀸 선생님이 떠난 이후에 무엇을 해야 될지 알았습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들었다면, 너희가 지금까지 보았다면, 너희가 지금까지 알았다면, 이제는 들은 것으로 멈춰주지 말고 이제는 그 복을, 그 교훈을 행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하라를 일곱 번이나 외쳐낸 것입니다. 해가 바뀌면 교회를 다니니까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세월이 가면 뭔가 되겠지. 사랑하는 여러분, 한다는 각오가 없는 사람에게는 된다는 법칙도 통하지 않습니다. 된다는 법칙은 한다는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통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안 되는 이유는 머리가 만들어내지만 되는 방법은 몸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진리를 듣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길 원하는 하나님의 오복 팔복, 오복을 지나 팔복의 은혜가 내게 강처럼 밀려온다 할지라도 이 복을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을 들은 것이 아니라, 이 복을 내가 여러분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복을 위하여 내가 실질적으로 그 복을 심지 않으면, 내가 그 복을 행하지 않으면 이 복은 우리에게 영원히 함께하지 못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그 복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를 머리는 생각해내요. 그러나 여러분, 그 복이 진정 복이 되는 방법은 몸이 익혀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순종이 있기를, 하나님의 복을 드렸으니 한다는 각오에 차 있는 사람이 되어서 된다는 법칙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